안녕하세요, 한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토마톤 타워 구십일 층 공략을 해볼게요. 자, 클리어 보상이 골드 삼만 칠천 원 정도 주네요. 자, 저는 이 덱으로 공략을 할 거고요. 자, 구십일 층 보스 세즈예요. 자, 보면은 일스 면역 효과를 해제하고요. 치명타 발생 시에 추가로 잠식을 사용합니다. 자, 잠식 볼게요. 적 전체 공격한 후에 행동 게이지를 증가시키고 적이 화염 속성인 경우에 약화 효과를 한 턴 연장시킵니다. 자, 마지막으로 궁극기 컨빅션이죠. 음, 치명적인 공격을 가합니다. 적에게 걸린 약화 효과 개수 비례 피해량 증가. 자, 그리고 자, 쫄 뭐 특별한 거 있나 볼게요. 자, 기절시키고, 그리고 이 라운드에 세즈랑 같이 증-, 등장하거든요. 문지기가. 음, 아군 전체 치명 확률, 아, 전체는 아니구나. 어쨌든 아마 세즈한테 치명 확률 증가를 걸고 속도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그리고 화염, 어, 적이 화염 속성인 경우에, 어, 대상의 강화 효과를 한 개 훔친 후에 적 전체에 발생시킵니다. 자, 자, 이건 일 라운드에 등장하는, 어, 적입니다. 어, 특별한 거 아직 없고요. 이건 이 라운드에 세즈하고 같이 증-, 어, 등장을 해요. 중독 발생시키고 화염 속성인 적을 이 턴간 기절. 결론은 구십일 층은, 어, 되도록 덱을 편성하실 때, 어, 불속성은 제외를 시켜주는 게 맞다고 보여집니다. 다음 공략 들어가 볼게요.
これ以上、もう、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
아, 이렇게 고블린 같이 생긴 애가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기절을 거네요. 자, 저는 디지 삼수로 자, 디버프가 어느 정도 잘 걸렸죠?
없으면 되나?
여기서 일단 그 고블린이 기절을 거니까, 어, 이 고블린부터 잡도록 할게요.
제 창이 여러분을 보호할 겁니다. 모든 것을 뚫어버리겠어!
은퇴하고 싶다. 이름으로 기도하는 私に委ねて。いいよ。
확실히 적들 데미지는 아픈데, 어, 생명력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더스트 데빌 터졌고요. 뭐 워낙 체력이 약하다 보니까 금방 죽습니다.
계속할 거예요.
이런, 이런 식으로.
자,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
이 라운드 넘어가시기 전에 만약에 덱에 디지가 편성되어 있으면은 삼스 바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쿨, 어, 스킬 쿨 관리를 좀 해주세요.
빛이 안 것 같아.
이번 구십일 층 클리어 하려면은 디지의 삼스가 좀 많이 중요한 편이거든요.
あなたは危ない。지휘관의 근성을 보여드리죠. 야! 준비됐어요.
자, 일 라운드는 이런 식으로 쫄 한 마리 남았습니다.
수행을 계속할 거예요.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私はまだ。 어쩔 수 없네. 방패기사단은 물러서지 않죠?
자, 일 라운드는 이렇게 클리어를 했고요. 자, 이 라운드 세즈 보시면은 추가 스킬 있어요. 피격 시에, 어, 화염 속성인 적에게 이 턴간 출혈을 발생시킵니다. 나머지 스킬 구성은 동일하고요. 자, 이렇게 쫄들이 많아요. 그죠? 앞에 쫄 세 마리, 뒤에 또 쫄 한 마리. 저는 세즈만 잡도록 할게요.
私に委ねて。こらえて。いいよ。
세즈한테 디버프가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제 창이 여러분을 보호할 겁니다. 나의 투지를 창끝 대담해. 은퇴하고 싶다. 빛이요, 생명이요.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終わらせなきゃ。これ以上。
이 쫄들 데미지도 생각보다 아프네요. 좀 최대한, 어, 좀 단단하게 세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최대한 좀 버틸 수 있도록 덱이. 어, 출혈 엄청 많이 걸렸죠? <laughs> 어, 디지 죽으면 안 됩니다.
辺でやめませんか？
자, 다시 한번 여기서 함스,
여신님이 계시랍니다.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여기서 면역을 길게 가져가실 필요는 없어요. 굳이 번 삼스로 안젤 같은 경우. 왜냐면 세즈가 이 보시면은 면역 효과를 해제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안젤, 안젤리카가 덱에 편성이 되어 있으면은, 어, 이 소울을 사용해서 삼스를 쓰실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좀 아깝죠?
자,
언제 해제가 될지 모르니까.
私に委ねて。出させない。いいの？僕ら。 지휘관의 근성을 보여드리죠.
자, 이런 식으로 디지하고, 어, 지리나가 있다 보니까 약간 행계 주작을 좀 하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면은 좀 편하실 거예요.
喧嘩なんて大丈夫ですよね。
이제 피가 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음, 세즈가 디버프 걸린 상태라서 빗나감도 뜨고 데미지가 아프진 않아요.
迷わない。방투기사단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そろそろ帰りませんか？私に委ねて。制御がいいの？僕ら。 수행을 계속할 거예요. 자, この辺でやめませんか？様よ。제 창이 여러분을 보호할 겁니다. 나의 투지를 창끝에 담아.
자, 이렇게 구십일 층, 어, 공략을 완료했고요. 어, 공략 포인트 짧게 짚고 넘어가면은 덱 편성하실 때 그 불속성, 그 화염속성 영웅은 최대한 제외를 시켜주세요.
어, 불속성 영웅만 제외시킨다면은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어려움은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디지, 디지 같은 영웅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라운드 넘어가자마자 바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어, 스킬 쿨 관리를 좀 신경 써주시고, 그리고 제가 볼 때 쫄가, 쫄을 잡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세즈가 어차피 체력이 얼마 안 되니까 세즈 집중 공략을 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충분히 무난하게 클리어를 하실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어, 다음 구십이 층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 어, 찾아뵙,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